네, 안녕하십니까. 과학상자 부품으로 메카트로닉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한 준비물은 이 플랜지판, 그리고 이런 각종 판들, 그리고 나사들, 그리고 가장 중요한 크라운 기어, 그리고 피니언 기어가 있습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건 베벨 기어입니다. Bevel gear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주의사항으로 쇠가 좀 날카로울 수 있으니까 혹시나 뭐 부딪히거나 다치지 않도록 해주시고, 드라이버와 스패너는 뒤에 있는 너트를 고정하는 역할입니다. 처음에 이게 볼트 너트를 조립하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 천천히 하다 보면 다 할 수 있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지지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플랜지판을 다리가 밑으로 가도록 해놓고 가운데에 나사 두 개를 연결하겠습니다. 위치는 뭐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맨 가운데 세 번째에 동그라미 가도록 볼트를 끼우고 너트를 뒤에서 연결하겠습니다. 연결할 때는 손으로 잡고 이렇게 손으로 돌리는 게 가장 좋고요. 이렇게 다 한 다음에 한쪽 손으로는 드라이버를 이 볼트를 잡아주고 너트를 이렇게 감아주는 형태로 가면 가장 좋습니다. 물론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쪼을 거거든요. 쪼을 때는 드라이버랑 이 스패너를 같이 이용하면 됩니다. 지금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한 다음에 드라이버로 쪼은다 그러면 요걸 이렇게 잡고요. 뒷 손가락으로 여기 너트를 잡아준 다음에 드라이버로 이렇게 돌려주는 방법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스패너를 갖다 대고 스패너를 댄 다음에 드라이버로 돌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러면 가장 튼튼하게 연결이 됩니다. 맞은편도 마찬가지로 볼트와 너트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실 때 처음에는 이게 가장 어려운 게 지금처럼 이렇게 뭐 볼트가 떨어진다거나 하는 경우인데요. 어렵습니다만 가장 튼튼하게 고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과학상자라는 것의 매력은 좀 무뚝뚝하고 투명하고 좀 어렵게 보이지만 구조물 자체의 그 안정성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과학상자를 즐겨 조립한다고 합니다. 저도 해보니까 레고 대보고 과학상자 해봤는데요. 레고는 아무래도 이 부서지는 걸 염두에 두고 만든 교구고요. 그러다 보니까 분해가 매우 쉽습니다.
근데 반면에 이 과학상자는 조립과 분해가 매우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튼튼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. 자, 이때 이렇게 해주고 스패너로 쪼아주겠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높이는 맞춰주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윗부분 연결하겠습니다. 이 은색으로 된, 마찬가지로 안쪽에서 볼트와 너트로 연결해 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구조물의 뼈대는 다 완성이 되거든요. 할 때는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이게 처음에는 잘 안 됩니다. 아이고, 저도 막 떨어지고, 네. 이게 떨어뜨리는 일이 많기 때문에 보통 자리에 앉아서 하시거나 주변에 짐 같은 것이 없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볼트와 너트는 저희가 학습 꾸러미 만들 때 좀 넉넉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 2개 정도는 여유 있게 보내드리니까, 혹시나 볼트 너트가 부족하다 그러면 이게 강한 힘이 작용되는 그 구조물이 아니기 때문에 한 개 정도 빠져도 상관없습니다. 무조건 다 끼워야 된다는 건 아니니까요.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맞은편도 볼트와 너트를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로 하면 이제 구조물 뼈대는 다 완성되었고요. 자, 이제 기어 부분에 들어갈 건데요. 큰 축과 작은 축이 있습니다. 긴 축을 먼저 가운데 통과하겠습니다. 가운데 부분에 세 번째죠. 위에서 네 번째입니다. 비어있는 것 중에서는 가운데 구멍에다가 끼워 놓고요. 자, 끼워 넣을 때 뭘 해야 되냐면 이 피니언 기어를 놓고 끼워야 됩니다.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맞은편으로, 자, 이렇게 한 상태 하고요. 실리콘 부싱을 드린 이유가, 실리콘 요게 뭐냐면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얘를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 되고, 그리고 요 볼트로 나사를 요것도 쪼을 수는 있습니다. 네, 축을 이 구조물 가운데 세 번째 구멍에 넣고 이렇게 연결해 줄 겁니다. 근데 이 안에 이제 기어가 하나 들어가야 됩니다. 작은 기어를 넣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. 양쪽에는 실리콘 부싱으로 양쪽 끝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끝까지 밀어 넣어주면 되는데요. 이때 하기 전에 이 실리콘 부싱을 붙이면 이게 돌아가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 돌아가게 해주는 와셔를 넣겠습니다. 와셔는 이런 원형으로 생겼고요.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끼워주시고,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와셔를 먼저 넣고 끼워 넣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흔들리지 않고 돌아가겠죠. 그리고 이 기어의 위치를 잡아주겠습니다. 가운데 정도의 위치하면 되고요. 요건 나중에 위에 있는 크라운 기어랑 위치를 잡아야 되니까 대략적으로. 그리고 축을 하나 더 준비해서요. 축 하나를 한 번 더 하는데, 요 위에 두 칸 중에 앞에 칸 가운데다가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크라운 기어가 이렇게 물리게 되겠죠. 맞물리게 되겠죠. 자, 이 상태로. 그러면 크라운 기어를 먼저 조정을 하겠습니다. 크라운 기어에도 이 나사를 끼우는 공간이 있습니다. 이 고정 나사로 크라운 기어를 고정을 좀 해줄게요. 자, 이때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잡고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이 상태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다가 와셔를 하나 먼저 끼워주고요. 그리고 여기 받침대를 세워둔 다음에 이 받침대도 나사로 연결하겠습니다.
와셔와 고정 부싱을 끼워주고 이 부분에는 뭔가를 올려두거나 붙일 수 있도록 이 원형 디스크를 둘 겁니다. 이렇게 조여주면 되겠죠. 그리고 이쪽 가쪽 부분에 이 손잡이를 끼워 놓고 마찬가지로 나사로 고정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가 되겠죠. 그런데 윗부분에 이 나사랑 크라운 기어가 맞지 않죠. 살짝 푼 다음에 위치를 조정하겠습니다. 이렇게 위치를 맞추면 돌아가겠죠. 이 상태로 위치를 맞출게요. 자, 이렇게 꽉 조여줍니다. 자, 이제 완성됐습니다. 베벨 기어. 이제 원형으로 돌리면 윗부분이 돌아가는 형태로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만들어 본 이 기어는 모든 기계장치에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가장 기초적인 기어 장치입니다. 감사합니다.